네, 다음 문항 보겠습니다. 한 개의 본사와 다섯 개의 지사로 이루어진 어느 회사의 본사로부터 각 지사까지 표가 거리가 표가 다음과 같다고 합니다. 이렇게 어, 가하고 나는 같네요. 나머지는 오른쪽이 크고요. 자, 본사에서 각 지사 A, B, C, D, E 지사장으로 각각 발령할 때 A보다 B가 본사로부터 거리가 먼 지사장이 되도록 발령하는 경우의 수는, 자, 그러면은 일단 풀이를 두 가지 보여드릴 텐데요. 첫 번째 풀이는 어, 일단은 가가 나보다 작다고 생각하고 그냥 해보는 거야. 그러면 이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을 해. 그러면 예를 들면 가하고 다가 선택하면 B가 멀어야 되니까 여기가 B라고 생각하고 여기를 A라고 생각하고 나열하는 거야. 그리고 나서 삼팩을 하는 거야. 근데 문제는 가하고 나하고 같기 때문에 실제로는 그걸 빼주는 거지. 그러니까 가가 A가 되고 나가 B가 되는 경우만 빼주면 맞는 거죠. 그래서 전체에서 부정을 빼는 느낌으로. 그러면 삼 팩토리얼만 빼주면 되겠죠. 그죠? 여기에 나머지 C, D를 나열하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계산하시면 오십사가 나오고요. 또는 이런 방식도 있겠죠. 자, 첫 번째 풀이는 이렇고요. 그냥 일일이 나열하는 거야. 여기가 A가 있는 경우, 여기가 B, 여기가 B, 여기가 B 이렇게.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풀이는 A, B가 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아홉 가지야. 그 각각에 대해서 나머지 C, D를 나열하면 되니까 삼 팩토리얼이거든요. 그럼 오십사가 나와요. 어떤 풀이로든 좋은데 첫 번째 풀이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